부남입니다. 오늘은요, 이 풀무원에서 또 라면 또 신제품을 출시했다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자, 홍면, 풀무원 홍면. 야, 이제 넣어서 맛있게 한번 끓여보도록 할게요. 불을 올리고, 자, 물을 끓입니다. 일단 되게 빨리 끓일 거예요. 굉장히. 막 연기가 장난이 아니다. 자, 이 홍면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고온 로스팅 공법으로 이 진하고 얼큰한 이 소고기 버섯 탕면이라 그래요. 글쎄, 이게 소고기 버섯 탕면이 될지, 소고기, 잠깐만, 진하고 얼큰한 소고기 버섯 탕면은 어디 보자. 소고기 버섯 탕면? 이거 혹시 그거 아닌가? 샤브샤브. 우리 샤브샤브 먹고 나서 버섯 넣어서 먹잖아, 샤브샤브에. 그리고 나서 거기다가 라면이나 뭐 나중에 죽 끓여 먹죠. 면이나. 그거 같아. 그런 맛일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자, 아무튼 맛있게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프가 3개예요, 3개. 면 얇다. 야채 건더기 스프. 그 다음에 이거 내가 또 액상이야? 분말이야? 아무튼 자, 분말 스프입니다. 분말 스프. 오, 다행이다. 그리고 얘는 또 뭐야? 로스트, 풍미 스프, 풍미 소스. 야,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돼 있어요. 이제 물을 넣어서 끓여서 맛있게 먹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건더기 스프부터 넣어줘. 탈탈 털어가지고. 오, 야, 건더기가 지금 하나만 넣는데, 오, 이게 뭐라 말해야 되지? 풍부해. 이 건더기 스프가 실하다. 이봐, 이 건더기 스프에서 이 파 향이 확 난다. 보통 건더기 스프가 원래 이 파 향이나 이런 이 야채 채소의 이 향이 안 나거든요. 보통 확 나. 그리고 면을 넣도록 할게요. 면도 얇고 건면이라 그랬는데 이게 건면이 맞냐 튀김면이냐. 일단 넣어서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프 따로 빼고, 자, 스프 따로 빼고, 자, 근데 바람이 불어서 그런가 물이 별로 안 끓는 것 같아. 자, 스프도 한번 넣어줍니다, 미리.
바람이 몇 명?
아, 그런가? 선풍기 돌, 아이고, 선풍기 때문에 그런가?
그래?
예, 감사합니다. 자, 얼큰하다 그랬단 말이야, 분명히.
응, 그거네.
아, 나 맨 처음에 이게 액상 스프인 줄 알고 솔직히 쫄았어. 어우, 이 액상 스프는 정말 안 맞는 것 같아, 나하고. 자, 이게 소고기 버섯 탕면이니까 대충 삘이 와요. 예, 대충 삘이 와. 뭐냐? 샤브샤브. 샤브샤브 이게 샤브샤브 이 국물에다가 이제 면을 넣고 면을 추가해서 하는 그런 맛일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그래요. 자, 국물을 적게 넣었습니다. 조금 평상시보다 조금 적게 넣었어요. 잠깐만, 풍미소스를 맨 마지막에 넣는 건가? 아니, 이게 없어. 먼저 넣어서 먹어야 되나? 아, 야, 풍미소스 지금 넣어야 되네. 끓일 때 같이 넣으라 그러네. 자, 과연 어떤 풍미가. 아, 자, 꼭 풍미소스를 같이 넣어야 된다. 아, 이 깜빡했다. 난 나중에 또 그래도 다행히 다 완성되기 전에 넣었기 때문에 다행이다. 아, 이런 풍미가 나겠지. 자, 이렇게 이제 면이 끓을 동안 가장 중요한 거는 뭐니 뭐니 해도 영양정보겠죠. 아, 이거 뭐 영양정보 끝내고 나면 바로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 면이 얇아서. 자, 영양정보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영양정보. 자, 영양정보 총 내용량 108.8g, 칼로리가 400칼로리예요. 굉장히 좀 낮은 것 같아요. 나트륨이 1940 좀 높다. 탄수화물 77, 식이섬유가 있어요. 식이섬유 2g, 당류 5g, 지방 7g, 트랜스지방 빵, 포화지방 1.5g, 콜레스테롤 없고 단백질 8g, 뭐 비타민 이런 건 아예 없네요. 대신 칼슘이 41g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철분이 1.4mg. 이렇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빨랐어, 빨랐어. 자, 이제 한번 맛있게 한번 끓여서, 한 번씩 회전을 시켜주고, 과연 쇠고기 맛이 얼마나 날까나?
나, 나.
어?
자, 맛있게 끓이고 있습니다. 근데 좀 전에 여기다가 스테이크를 구웠어. 스테이크. 자, 한번. 야, 역시. 야, 이거 말할 필요가 없는데요? 면발 합격이다. 물 좀만 더 넣고, 이 면이 물을 금방 흡수하네요. 대신, 뭐, 얼큰한 맛은 아닌 것 같고, 아니야, 얼큰할 수도 있겠다. 얼큰할 수도 있어요. 얼큰해, 얼큰해, 얼큰해. 얼큰해. 정정합니다. 얼큰합니다. 일반적으로 그냥 보통 드시는 분들에 의해서는 얼큰한 거예요. 이 면이 얇아가지고 빨리 익을 줄 알았는데 그러진 않네. 아, 이거는 괜찮다. 아, 면은 괜찮다. 이 풀무원 하면 또 이게 건강 쪽으로 많이 나가는 회사다 보니까 일단 한번 믿어볼게요. 아, 근데 건더기가 너무 튼실해. 오, 이 보세요. 이 막, 이건, 아, 이쯤 되면 익은 것 같다. 이제 볼 필요 없다. 아, 드디어 짜자잔. 자, 라면이 완성이 됐습니다. 근데 이게, 건더기가 이 버섯, 이 소고기, 뭐야, 이게 뭐야, 정확하게. 소고기 버섯 탕면이라 그랬거든요. 맞아, 버섯 탕면. 버섯 탕면 맞습니다. 아, 일단 건더기가 튼실해. 마음에 들어. 한번 한 젓가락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잔이 아니고. 아, 이거 계속 말 실수가 하네. 한 젓가락 드릴까? 웬일로?
고기 볶음.
아, 옆에서 스테이크 먹는다고? 아, 자, 저는 라면을, 이게 불 줄 알았는데 안 불었어, 일단. 짜자잔. 자, 면발이 얇고 쫄깃합니다.
야, 괜찮다. 예. 약간 조금, 좀 국물이 좀 조금 졸아서 그런가? 좀 짭짤하긴 해요. 근데, 소고기 버섯탕면인데, 일단 건더기 자체는 상당히 풍부해요. 자, 건더기 제가 한번 건져서 볼게요. 건더기 사이즈가 이래요, 지금. 커요. 상당히 커요. 버섯의 식감도 그냥 그대로다. 좋아. 야, 괜찮네. 이게 한 봉에 4개가 들어있거든요. 4개 들어있는데 지금 3,980원? 아마 그리고 예, 3,980원일 거야 아마. 그래서 근데 야, 이 뭔가 먹으니까 이 뭐라 말해야 되지? 자극적이진 않아. 정말 자극적이진 않고, 난 자극적일 줄 알았거든? 근데 자극적이지도 않고 그냥 얼큰해. 예. 이 뭐라 그래야 되죠? 좀 국물이 좀 졸아서 이제 쫄아서 그런지 조금 짠맛이 나긴 한데 그냥 얼큰함? 예. 딱 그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말로 표현을 못 하겠다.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제가 생각했던 그 샤브샤브에 이제 그 샤브샤브 국물에 이제 면 뭐 넣고 뭐 해서 그 맛을 기대를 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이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냐. 괜찮은데, 잠깐만. 일단 라면 자체가 상당히 순하고 깔끔해. 예, 깔끔하면서 얼큰해요. 그냥 뭐 MSG가 안 들어간 그런 느낌? 네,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아주 MSG 때문에 제가 많이 그거 하고 있는데, 와, 이거는 그냥 야, 이 라면이 너무 순한 라면 같아. 너무 순한 라면 같아. 근데 이 화학집 조미료가 들어가지 않았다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딱 드시는 순간 간이 왜 이렇게 순해, 심심해 이럴 것 같아. 그런데 국물을 드시면 얼큰해요. 이거 금방, 야, 이 뭐 건더기도 상당히 실해. 처음 넣을 때, 이제 처음 이제 건더기 스프를 넣잖아요? 건더기 스프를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딱 넣을 때 이 채소의 향, 야채의 향이 확 나. 아, 기대를 안 했는데, 아, 괜찮네. 아, 또 이런 맛이 있네. 야, 풀무원에서는 원래 생면 이런 걸 많이 만들었는데, 풀무원에서. 아, 딱 건더기 싹싹 긁어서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라스트. 야, 금방 먹었어. 이 국물밖에 없어요. 오. 아, 아까 실은 스테이크 구워주면서 내가 소고기를 하나 얹었거든. 여기 짱 많았다. 일단 스테이크 한번 먹고.
밑에 숨겨.
일단 면은 합격. 예, 면이 상당히 얇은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금방 안 불어요. 그리고 뭐 그렇게 쫄깃한 면발은 아니에요. 진짜 쫄깃한 면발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쉽게 안 불고 약간 쫄깃한 식감을 느낄 수가 있어. 아, 괜찮다. 일단 나는 이 건더기가 제일 마음에 들어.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스프, 국물. 야, 자극적일 줄 알았는데 보통 라면처럼 자극적이지도 않고 순수하고 얼큰한 맛 딱 그대로. 뭐야, 이 제목에 쇠고기 버섯 탕면이라고 이렇게 맛 할 때 쇠고기 버섯 탕면이라고 적혀 있는데 진짜 쇠고기 버섯 탕면 딱 그대로야. 아, 야, 면이 안 불어 세상에. 지금 꽤 시간 되는데, 그죠? 어우.
야, 세상에. 야, 이 스프, 이 분말 스프에 이 버섯, 아, 분말이 아니고 야채 스프에 이 버섯이나 이 파나 이 맛이, 이 맛과 향이 그대로 올라옵니다. 이 씹히는 식감부터 틀려요. 야, 딱 솔직히 깨놓고 얘기할게요. 딱 내 스타일, 그러니까 내 스타일은 아니야. 제 스타일은 저는 막 맵고 짜고 막 진짜 라면 아시죠? 맵고 짜게 막 자극적인 거 좋아하는 거. 그런데 내 스타일은 완전 아니야. 그런데 야, 괜찮아. 정말 이거 괜찮다. 저는 정말 잘 맞는 것 같아. 뭔가 내가 좀 건강해진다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을 확실히 받을 수가 있어. 야, 홍면. 풀무원 홍면. 이번에 출시했는데 홍면 괜찮아요. 여러분, 이마트 지금 출시한 지 얼마 안 돼서 이마트에 지금 나와 있거든요. 홍면, 청면, 백면 있거든요.
정면, 정.
맞다. 청면이 아니고 홍면, 정면, 백면. 나와 있는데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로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좋다. 제가 이제 나머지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괜찮은 것 같아. 아니, 국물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이거. 이야, 이 엉덩이가 무거워서 내가 깜빡하고 숟가락을 안 가져갔어. 그런데 이제 올 거예요. 곧 도착할 거예요. 갔거든. 감사합니다. 자, 국물, 이거 한번 제대로 한번 표현하고 싶어 지금. 오, 웃긴다. 그렇게 얼큰한 건 아니에요. 일반적인 사람들한테는 얼큰할 수도 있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쇠고기 그런 그냥 괜찮다. 나 뭐라고 표현을 못하겠다 이건 진짜. 근데 괜찮아. 자, 오늘은요 이 풀무원에서 나온 홍면을 한번 먹어봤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정면, 백면 먹을 거예요. 그런데 이거 네 봉에 3,980원인데 이거 권장드려요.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제 스타일은 아닌데 정말 라면 좋아하시는 분, 그리고 맵고 짠 거 싫어하시는 분, 매운 거 또 조금 이제 매운 거 드시는 분도 괜찮아. 이거 진짜 드셔보세요. 괜찮네. 야, 제가 제 스타일 아닌 것 중에서 추천하는 라면이에요. 아, 그 정도 괜찮아요. 시간 되시면 꼭 구입해서 한번 드셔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이상 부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뵐게요.